오늘 시편 백삼십이 편을 읽으셨습니다. 백삼십이 편을 보면 타이틀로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시편 중에는 성전 시편이라고도 하는, 그래서 성전을 주제로 하는 시편들이 있는데 이 백삼십이 편도 바로 그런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을 읽어보면 다윗이가 성전을 너무너무 사랑했다. 하나님의 법궤와 성전을 너무너무 사랑했다는 것을 구구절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삼 절부터 오 절을 보면 다윗이 성전을 얼마나 사랑하고, 어, 이렇게 그리워했냐면 자기가 그 성전을 찾기 전까지는 잠도 자지 않겠다. 그래서 내가 내 장막집에 들어가지 아니하며 내 침상에 오르지 아니하고 내 눈으로 잠들게 하지 아니하며 내 눈꺼풀로 졸게 하지 아니하기를 여호와의 처소 곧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하리라 하였나이다. 그래서 성전을, 성전이 제대로 잘 이렇게 서 있는 것을 볼 때까지는 잠도 자지 않겠다 이렇게 고백할 정도로 다윗이 성전을 사랑했다는 것을 여기서도 말을 하고 있고, 또 다윗이 법궤를 이렇게 찾을 때에 그것을 너무너무 이렇게 애타게 찾다가 찾고 나서는 거기서 예배하겠다. 그래서 육 절을 보면 우리가 그것이 에브라다에 있다함을 들었더니 나무 밭에서 찾았도다. 우리가 그의 계신 곳에 들어가서 그의 발등상 앞에서 엎드려 예배하리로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씀인가 하면 법궤가 원래 이제 기브온에 있었거든요. 사울이 왕이었을 때에 어, 왕이 있던 기브온 근처에 법궤가 있었는데 회막도 물론 있었던 거죠. 그런데 블레셋하고 전쟁을 할 때 이스라엘 군대가 이제 코너에 몰려서 불리한 상황이 되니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싸움에서 이길, 이길 수 있을까 나름대로 궁리를 하다가 우리가 법궤를 가져다가 법궤를 앞세우면 아마 이기지 않을까. 왜냐하면 법궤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니까 법궤를 앞에 딱 내세우면 하나님이 앞에 딱 계시는 모양새가 되니까 우리가 이길 것이다 생각하고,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헛된 신앙을 갖고 있었던 거죠. 진짜 하나님을 섬기는 게 아니고 어떤 그런 심볼 상징만 앞세우면 다 될 것처럼 마치 부적처럼 우상처럼 이렇게 여겨서 법궤를 앞세우고 이렇게 전쟁터에 나가 싸움을 했는데 이기기는커녕 오히려 참패를 당하고 법궤를 블레셋 사람들이 빼앗아가는 아주 비참한 일이 벌어지죠. 실로 있던 그 엘리는 넘어져 죽고 그래서 법궤가 블레셋한테 뺏겨가지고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법궤를 그냥 전리품으로 이렇게 챙겨서 가지고 왔는데, 법궤가 가는 동네마다 그냥 황당한 일들이 벌어지죠. 흉흉한 일들이 벌어져서 다곤 신상이 넘어지고 막 그냥 종기 전염병이 발생하고 막 그러니까 블레셋에 가드니 에글론이 이렇게 사람들이 법궤만 들어오면 자기 동네가 완전히 그냥 황폐화되고 흉한 일이 벌어지니까 이쪽에 있던 법궤를 저쪽으로 옮기고 저쪽에 있던 법궤를 저쪽으로 옮기고 이렇게 옮기다가 계속 그런 일이 발생하니까 안 되겠다. 우리가 이 이스라엘의 법궤를 가지고 있으면 우리 블레셋이 망하게 되겠다 생각이 돼서 이 사람들이 법궤를 다시 돌려보내자. 그래서 어, 소 두 마리에다가 수레를 만들어서 거기다가 법궤를 이렇게 옮겨, 올려놓고 그걸 이제 이스라엘로 가게 이렇게 했죠. 벧세메스에서. 그래서 그 법궤가 이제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왔거든요. 기럇 여아림에서. 그런데 그 다음부터는 법궤가 어디로 갔는지 기록이 나와 있지 않고, 그래서 장장 이십 년 넘는 시간 동안에 법궤가 기럇 여아림의 어느 지역에 이렇게 버려져 있었던 것 같아요. 그냥 사람들이 신경도 안 쓰고, 블레셋 사람들은 저거 만지면 우리가 저주받는다고 생각해서 신경 안 쓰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우리가 이제 법궤를 빼앗겼다고 생각하고 그냥 별로 신경 안 쓰고, 그래서 그 법궤가 한 이십 년 넘는 시간 동안 기럇 여아림에서 이렇게 어느 수풀에 있었는데, 다윗이 법궤를 찾아다닌 거예요. 옛날 우리 법궤가 뺏겼는데 그게 도대체 어디가 있을까? 그래서 두 절 보면 우리가 그것이 에브라다의 땅을 두었더니 나무밭에서 찾았도다. 그래서 다윗이 그 법궤를 그렇게 애타게 찾고 찾다가 나중에 나무밭에 이렇게 버려져 있던 법궤를 찾아서, 그래서 그걸 찾았다는 소식을 듣고 그 법궤 앞에서 엎드려 예배를 했다. 그리고 다윗이 하나님 앞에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권능의 궤와 함께 평안한 곳으로 들어가소서. 제가 이제 이 법궤를 잘 모시겠습니다 하고 예루살렘으로 그 법궤를 모시죠. 물론 중간에 웃사가 그 법궤를 모시던 나무수레를 흔들릴 때 붙잡아가지고 죽어가지고 잠깐 동안 오베데돔의 집에 머물렀었던 적이 있지만, 결국은 다윗이 그걸 이렇게 잘 예루살렘 성으로 모셔드려가지고 법궤가 예루살렘에 들어올 때 다윗이 얼마나 즐거웠으면 막 춤을 추고 그냥 흥겨워하다가 자기 옷이 벗겨지는 것도 그냥 예, 신경 쓰지 않고 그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그냥 법궤를 그냥 사랑하고 법궤가 자기 앞에 이렇게 모셔드리는 것이 너무 좋았던 그런 일을 우리가 알고 있죠. 그런데 이 다윗이 그 법궤를 모셔가지고 예루살렘에 들인 다음부터 그냥 법궤를 늘 가까이 하면서 가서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어, 이렇게 하고, 나중에는 이제 이 법궤가 장막에 텐트에 있는데 너무너무 안타까워서 자기가 성전 짓겠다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제가 성전을 짓겠습니다 했는데 하나님은 너는 피를 많이 흘렸으니까 너는 짓지 못하고 네 아들이 지을 거다 이렇게 하셨잖아요. 그래서 하여튼 다윗의 일생을 보면 이 법궤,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 성전을 너무너무 사랑했던 게 아주 구구절절이 성경 백삼십이 편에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교회 역사를 돌아보면 영적으로 충만한 시대, 영적으로 반듯한 시대는 그 시대를 살던 사람들이 항상 성전을 사랑하고 예배당을 사랑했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미국도 지금 미국이 힘을 별로 못 쓰고 있잖아요. 그냥 중국이 들이받고 러시아가 들이받고. 그런데 옛날에 초강대국이었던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전 세계를 그냥 한마디, 미국이 한마디 하면 다른 나라들이 그냥 꼼짝 못하는 <laughs> 그런 시대가 있었잖아요. 근데 미국이 그런 미국을 이렇게 쫙 일어날 때 보면 선교자들이 미국을 시작할 때부터 이렇게 그 보면 교회를 그 미국 국민들이 사랑하고 자기 집을 짓기 전에 마을을 세울 때 교회를 그냥 그 마을의 한복판에 먼저 다 십시일반 힘을 내가지고 통나무 배다가 통나무 예배당이지만 교회를 짓고, 그리고 나서 통나무 예배당 짓고 나서 그 옆에 학교 짓고 시티홀 짓고, 그리고 나서 자기들 집이 이제 돌아가면서 이렇게 짓고, 이런 예배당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던 시대에, 예, 그런 시대에 정말 하나님께서 미국이 그렇게 그냥 이백 년 겨우 넘은 나라가 이렇게 강대국이 되도록 축복해 주셨잖아요. 우리 한국도 마찬가지예요. 사실은 알고 보면 우리 한국도 우크라이나보다 더 비참하게 그냥 육이오 전쟁 때 폐허 더미에서 이렇게 세계 십 등 이런 나라로, 예, 우리가 이제 칠월 달에는 전투기도, 예, 에프에이 이십일이라는 전투기도 만들어서 띄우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요새 뉴스가 계속 나오는데, 아, 이 전투기 성능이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막 그냥 사방에서 그거 사겠다고. 예. 우리나라는 무기를 만들어도 좋은 성능을 싸게 만들기 때문에. 그런데 대한민국이 어떻게 그렇게 됐나? 우리 성도들이 성전을 너무 사랑해가지고, 예, 우리가 우리 한국교회도 초대교회 역사를 보면 그런 게 있어요. 예. 저만 해도 <laughs> 제가 어린 시절에 저희 아버님이 직장 다니고 이렇게, 어, 이사를 자주 다니셨는데 본사 근무했다가 뭐 이렇게. 그런데 저희 부모님이 보면 이사를 다닐 때 항상 어떻게 집을 찾으시냐면은 살 집을 찾으실 때 교회, 이사갈 지역에 뭐 대전이면 대전, 서울이면 서울 이사를 이렇게 다니실 때 교회, 교회 근처, 하여튼 제일 우선순위가 교통 좋은 거, 집값 뭐 이런 게 아니고 교회, 새벽기도 다니기 좋은 장소 이렇게 해가지고 그걸 먼저 보시고 교회, 교회 가까운 데 먼저 집을 이렇게 찾으셔가지고 이사 다녔던 기억이 나요. 근데 저희 부모님만 그런 게 아니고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성도님들이 참 그랬잖아요. 그래서 오죽하면 예, 순복음교회나 뭐 명성교회나 교회 프리미엄이라는 말도 있었어요. 그 당시에 성도들이 교회 근처에 가면 새벽기도 수요기도 다니기 편하니까 그 교회 근처에 집이 나면 그 집을 교인들이, 그 교회 다니는 교인들이 너도 나도 먼저 이렇게 계약하려고 하니까 오죽하면 그 시절에는 교회 프리미엄이라는 말까지 생겼던 시절이었거든요. 그 집만 나면 그냥 웃돈을 주고라도 그 교회 다니는 성도들이 그 집을 사든지 세를 들어와가지고 자기가 그 예배당에 새벽기도나 이렇게 수요기도 하겠다고 그런 분들이 줄 서서 기다리니까 그래서 교회 프리미엄이라는 말까지 나오던 시절이 있었고, 그만큼 성도들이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 가까이 하려고 했던 거죠. 그러니까 막 그렇게 교회들이 그러니까 그런 시대는 부흥도 하고 우리 대한민국도 교회도 잘 될 뿐만 아니라 성도들만 잘 될 뿐 아니라 교회도 막 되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다윗도 마찬가지였고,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 성전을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시대가 어떻게 변하든지 간에 우리는 교회는, 성전은 누가 뭐라해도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거든요. 그 건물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이 그 안에서 우리 예배를 받으시고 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그래서 영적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게 벽돌집이건 콘크리트 집이건 초가집이건 중요한 것은 그 마음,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이 그 안에 모아져 있는 곳이고 기도가 모아져 있는 곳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쨌든 간에 하나님의 성전과 교회를 사랑하면서 살아가시는 성도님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